예봉중 학생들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어렵게 만나게 된 만큼 모두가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해 꼭 지켜야 할 안전수칙들이 있습니다. 먼저 등교하기 전 집에서 학생 건강상태 자가진단에 참여해주세요. 의심 증상이 있는지 체크한 뒤 등교가 가능하다고 나오면 마스크를 꼭 쓰고 등교합니다. 만약 자가진단 결과 등교할 수 없다는 문구가 나오면 반드시 천삼백구십구 번 또는 보건소의 전화로 문의를 하여 안내를 받습니다. 안내에 따라 선별진료소에 방문하여 진료 또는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던 학교입니다.
사랑합니다.
교문에서 학생부장 선생님이 환영해 주시네요. 마스크를 꼭 쓰고 사랑합니다 인사를 한 뒤 교문을 통과합니다.
봐봐.
단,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교문을 절대 통과할 수 없어요.
마스크 어디 있어? 써야지. 생활적 거리두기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마스크를 깜빡하였다면 다시 집으로 돌아가 마스크를 착용하고 와야 합니다.
다시 한번 찾아봐. 마스크가 없으면 학교에 등교가 못해요. 빨리 집에 가서 마스크 쓰고 다시 빨리 오세요. 알았어요? 갈 때 차 조심하고. 어.
정말로 가야 해요.
빨리 갔다 와. 지각해.
신발장을 이용할 수 없으니 개인 실내화 주머니를 꼭 챙겨오세요. 신발은 축구 골대 뒤편의 공간에서 친구들과 거리를 두고 갈아 신습니다. 학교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은 급식실 옆 계단으로 올라가 체육관 앞에 있는 오 번 게이트입니다. 다른 문은 개방하지 않아요. 친구들과 거리를 지켜 오 번 게이트를 통과합니다. 오 번 게이트로 들어오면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 발열 체크를 합니다. 발 밑에 표시되어 있는 일 미터 간격 표시에 한 줄로 서서 질서 있게 자신의 차례를 기다립니다. 자신의 차례가 오면 발에 맞춰 바른 자세로 카메라 앞에 섭니다. 카메라에 자신의 체온이 측정됩니다. 열이 삼십칠 점 오 도 아래일 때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 통과합니다. 체온이 삼십칠 점 오 도 이상일 때 열화상 카메라에 경고음이 울립니다. 이때는 당황하지 않고 선생님과 함께 이 층 일시적 관찰실로 이동합니다. 대기하였다가 보호자와 함께 선별진료소로 이동해야 합니다. 교실로 올라갈 차례입니다. 학생 간 거리 유지를 위해 교실이 아닌 특별실을 사용합니다. 먼저 오 층에서 일 반은 미술실, 이 반은 융합교과실, 삼 반은 글로벌 리더실, 사 반은 음악실을 이용합니다. 사 층에는 오 반은 가사실, 육 반은 어학실을 사용합니다. 마지막 삼 층에는 칠 반이 도서실, 팔 반이 이 과학실을 사용합니다. 드디어 교실에 들어왔습니다. 가장 먼저 개인 살균 물티슈를 꺼내 책상을 깨끗이 닦아줍니다. 집에서 개별적으로 준비해온 물병과 물티슈를 꺼냅니다.
휴대폰을 깨끗이 닦아주세요. 깨끗이 닦은 휴대폰을 휴대폰 수거함에 제출합니다. 이때 반드시 학생 간 거리를 지켜주세요. 휴대폰 수거함에 자신의 번호가 적힌 곳에 지퍼백에 휴대폰을 넣으면 됩니다. 와, 드디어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첫 시간부터 열강을 해주시네요. 수업 시간에도 반드시 마스크를 잘 착용해주세요. 역시 교실 수업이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수업이 끝났습니다. 선생님이 교실을 나가시네요. 어, 그런데 다른 선생님이 들어오셨어요. 쉬는 시간 선생님입니다. 쉬는 시간에는 쉬는 시간 선생님의 지도에 따라 마스크를 착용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화장실에 가고 싶다면 손을 들고 선생님의 허락을 받은 후에 각 반별로 지정된 화장실을 사용합니다. 이때 한 반에 최대 네 명까지만 동시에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차례를 잘 지켜주세요. 자, 어쩌면 여러분이 가장 기다렸을 급식 시간입니다. 교실 앞에 급식 지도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 한 줄로 섭니다. 반드시 엘리베이터 앞에 계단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이 층으로 내려온 뒤 열화상 카메라가 있는 복도를 한 번 더 지나갑니다. 한 번 더 발열 체크를 하는 것이지요. 이상이 없으면 체육관 옆 계단을 이용해 질서 있게 내려갑니다. 계단 옆에 입구로 질서 있게 들어갑니다. 급식실로 들어와 가장 먼저 손 소독기를 통해 손을 깨끗이 소독합니다. 바닥에 일 미터 간격 표시를 잘 지켜 한 줄로 기다립니다. 자신의 차례가 되면 자신의 수저와 급식판을 챙깁니다. 다른 친구의 수저와 급식판을 챙겨주지 않습니다. 급식을 모두 받고 반드시 자신의 반에 해당하는 식탁을 찾아 앉아야 합니다. 자신의 반에 해당하는 식탁으로 가면 번호가 붙어 있습니다. 한 칸씩 띄우고 지그재그로 출석번호가 붙어 있네요. 자신의 출석번호에 해당하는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됩니다. 자리에 착석한 뒤 마스크를 벗어 식탁 오른쪽에 둡니다. 역시 명불허전 예봉중 급식이네요. 맛있게 식사를 한 뒤 다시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거리를 지켜 퇴식구에 한 줄로 서서 식판을 반납합니다. 급식실에서 나오면 지도 선생님을 따라 다시 교실로 이동합니다. 체육시간 이외에 운동장, 농구장, 탁구장 이용이 불가합니다. 또한 간이 도서실, 탈의실, 엘리베이터, 개인 사물함, 신발장 이용이 불가합니다.
하교할 때 또는 체육시간 건물 밖으로 이동할 때에는 반별로 이동합니다. 일 반부터 사 반까지는 엘리베이터 앞 계단을 이용하여 일 층까지 내려갑니다. 삼 번 게이트를 통해 건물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오 반부터 팔 반까지는 가사실 도서실 쪽의 계단을 이용해 이 층까지 내려갑니다. 아침에 등교하였던 오 번 게이트를 통해 건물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 이 미터씩 거리 두고 내려오세요.
학교 수업이 모두 끝났다고 해서 마스크를 벗으면 안 돼요. 하교할 때도 마스크를 잘 쓰고 친구들과 거리를 두고 집에 갑니다.
또 너야 준서가. 마스크 쓰고 집에 가야지. 그치? 생활 속 거리두기 하면서 가야지, 그치? 어, 꼭 쓰고 가.
친구들과 만나서 기쁜 나머지 분식집, 노래방, 카페, 피씨방에 가서는 절대 안 돼요. 곧바로 집으로 귀가합니다. 예봉중 학생들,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한 안전수칙 반드시 지켜주실 수 있겠죠? 우리들의 노력이 일상을 되찾는 시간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